998번째. 넌 어떻게 접어줄까?
지접귀가 한 아이를 종이처럼 접어버린 이 장면, 998번째 종이야. 실제로는 신비아파트 98번째 이야기였고요. 이어진 저주받은 바이올린 이야기, 현악귀 편이 바로 실제 신비아파트 99번째 이야기. 그리고 이번에 신비아파트 공식 채널을 통해 100회를 기념하는 짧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짧아도 너무 짧죠? <laughs> 아무튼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신비아파트는 이번 빨간마스크 편을 기점으로 100회를 맞이했다는 사실. 그런데 가끔 영상 댓글로
신비아파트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니야? 뇌절이야 뇌절.
이라고 주기적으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 좀 볼 때마다 솔직히 좀 속상하거든요. 옆 동네 포켓몬스터만 봐도 어림잡아도 시즌만 8시즌이고 시즌1에 276화, 시즌2에 192화, 가장 최근에 한 포켓몬스터 W도 134화. <laughs> 아니 그만 알아봐야 되겠는데? 아무튼 신비아파트 모든 시즌 다 합쳐서 이제 겨우 100회 찍은 응애라고요, 응애. <laughs> 그리고 제가 알기로 런닝타임 20분 이상의 국내 2D 애니메이션 중 가장 최고로 오래된 애니메이션은 이제 예전은 아니었지만 지금은 신비아파트가 되었다는 사실. 아무튼 의미 있는 신비아파트 100회 특집. 이런 신비아파트를 여러분과 함께 리뷰도 하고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서 저는 진짜 좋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닐까요? 자, 이어서 빨간마스크 공식 채널에, 아 잠깐, 빨간마스크 공식 채널이 아니라 신비아파트 공식 채널에 두 개의 빨간마스크 편 일부 장면이 공개돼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 영상은 화장하고 있는 금비, 이게 전부라서 살펴볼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예고편에서도 주비한테 화장을 해준다고 장난친 신비, 그래서 화가 난 주비 뚝배기 장면을 볼 수도 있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건 두 번째 선공개 영상입니다. 함께 보실게요.
<laughs> 야, 이것 좀 빌려갈게. Thank you, thank you.
어차피 안 돌려줄 거면서.
아, 이게!
두 번째 선공개의 첫 번째 영상인데요. 남의 물건을 마음대로 가져가는 초딩 일진의 모습이 보입니다. 일진은 나쁜 거예요. 예고편에도 나온 이 아이, 왜 화장을 하고 다니나 했더니 선공개 영상 보니 나쁜 아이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야, 너 뭐랬냐? 콱 그냥!
그만해.
잠깐, 여기 보이는 초록 뒷머리 이거 누가 봐도 청하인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심지어 청하의 목소리까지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입고 있는 의상과 다르게 당차고 자기 소신이 있는 그런 성격임이 한 번의 목소리를 통해서 확인되었는데 청하의 목소리 이어서 들어볼게요.
넌 또 뭐야? 아무것도 모르면 좀 빠져!
글쎄, 너네가 지금 되게 별로라는 건 알겠는데?
와, 청하, 불의를 보고 못 참는 그런 성격으로 보입니다. 드디어 알게 된 청하의 성격. 어떻게 보면 하리와도 성격이 좀 비슷한 것 같으면서 가은이와도 섞여있는 그런 느낌도 드는데 당할 거 당하지 않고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청하의 성격을 이제야 드디어 최초로 확인하게 되었네요.
야야, 됐어. 그만해 이제.
아니, 무슨 메시지길래 지금까지 애들 괴롭히고 까불던 화장일진 아이가 놀라는 걸까요? 보통 메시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 예상엔 사일런스 아피 때 입이 찢어져 버린 아이의 모습과 같은 또 다른 친구의 모습을 보게 된 게 아닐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와중에 다른 화장 친구도 보이는 거 보면 화장한 아이들이 신비아파트 빨간 마스크에 타겟이 될 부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오는 날 정체불명의 그림자에게 쫓기는 아이. 이 아이도 화장을 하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어린이가 화장을 하는 거, 이게 뭐 딱히 잘못된 거라고 말할 수 없지만 빨간 마스크의 기원, 나 예뻐? 라고 말하면서 아름다움에 집착하는 도시 전설 귀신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있을 것 같은 그런 이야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다음 장면.
넌 설마...
나 예뻐. 이래도 예뻐?
와, 소름 장난 아니네요. 빨간마스크. 진짜 비오는 날 앞으로 화장 안 해야 되겠습니다. 전 뭐 남자라서 원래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여기서 또 중요한 장면이 몇 개 나오거든요.
넌 설마...
라고 말하는 아이의 목소리. 이미 빨간 마스크를 알고 있다는 부분? 이게 자신이 알던 친구가 빨간 마스크가 돼서 너라고 말한 건지 아니면 그냥 빨간 마스크를 지칭한 것인지 이거는 확실하지 않지만 미스테리한 부분이네요. 신비아파트 100회에 맞는 진짜 역대급 공포가 드디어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와, 진짜 무조건 이건 무조건 본방 시청, 정자세로 TV 앞에서 8시에 앉아서 시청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이 진짜 충격적인데 이 모든 걸 청하가 전부 지켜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청하가 혹시 빨간 마스크에 개입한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데, 이전에 신비아파트 시즌4 귀도 테마사에서 귀도현이 귀신, 인어에 개입하여 자신이 직접 사악한 마물, 인어를 풀어놓은 적이 있거든요. 이거랑 또 같은 선상일지. 아무튼 이번 신비아파트 시즌5 고스트볼 제로, 오늘이 역대급 공포이자 청하까지 나오는 엄청난 떡밥이 가득하다는 거 꼭 본방사수로 시청해주시고 토이쿠 분석까지 절대 놓치지 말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덤인 거 잊지 않으셨죠? 자, 그럼 이어서 기억상실에 걸려버린 주비, 그 주비를 위한 헌정대 고스터를 통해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 클래식 모드, 솔직히 말씀드리면 옛날 모드 클래식 모드에서 주비의 번개 충전 오르방출 덱이 진짜 가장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해보려고 하는데, 오르방출 없을 땐 바로 승강기로 불러와서 이렇게 시온으로 공격해주고, 아래쪽은 또 이렇게 레벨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요아임으로 손쉽게 정리했습니다. 이러면 상대방이 진짜 옛날 고스터 잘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덱이야? 왜 이렇게 세? 라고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게 근본 덱이라는 거. 자, 아래쪽도 요아임이 요아임 빨리 죽어야 되거든요. 아, 다행히도 현옥기가 죽이는데 이것도 좀 제가 재밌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뭐냐면 묘인기에 일단 번개 충전을 넣어줍니다. 근데 왜 안 들어가지? 그리고 잡을 때쯤 오르방출을 써주는 전략인데, 잡고 나서 오르방출 쓰면 진짜 빠르게 다 없애거든요? <laughs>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모든 고스트가 전부 다 사라졌어요. 아, 상대방도 방어에 좀 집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키비의 차원이동 당하면 중앙에 있는 고스트는 그냥 사실상 없어진 셈이랑 똑같고, 위쪽 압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억시니에 승강기 소환해 주면서 가까이 붙고 데드윙 없애버리기. 아, 상대방이 진짜 차원 도깨비에 나오는 그런 고스트를 많이 쓰고 있어요. 하지만 근본 바로 번개 충전에 오르방출 넣어주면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진짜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위쪽 뭐 현혹기가 있긴 해도 뭐야, 위쪽으로 차원이동 됐는데? <laughs> 이러면 thank you지. 그냥 가볍게 이겼습니다. 확실히 번개 충전 오르방출 덱이 진짜 뭐 재밌다고 할 수 있는데, 확실히 밀어붙이는 그런 재미는 있어요. 뭐야, 시작하자마자 상대방이 현혹기를 쓰고, 아, 현혹기를 진짜 많이 쓰고 있는데, 아, 오르방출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두억신이로 뚝배기 한 방에 날려주고, 얼티밋은 몰라도 일반 고스 중에 진짜 두옥신이의 이 뚝배기는 정말 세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승강기 소환해 주면서 전부 다 스턴 걸어버리고 두옥신 끌고 오고 응 앞에 와 버렸지 하고 뚝배기 날려주면, 이러면 진짜 두옥신이 콤보가 정말 잘 맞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방어는 역시 요아임 걸어주면서 뭐야, 아니 오르방출? 상대방도 주비인데 그러면 나도 오르방출. 아 잠깐, 번개 충전은 괜히 넣은 것 같네. 어쨌든 아래쪽 가볍게 파괴했습니다. 상대방 이제 복수하려고 재고랜턴 오고 있는데 방어는 역시 두옥신이, 이게 클래식 모드가 아니라 일반전이었으면 진짜 뭐 재고랜턴 막 투명해져서 아이템 쓰고 막 무섭게 달려오거든요. 뭐야. <laughs> 아니 그냥 지금 시온이 사라져버렸어요. 번개 충전이었는데. 사실 번개 충전 오르방출은 진짜 두옥신이가 더 최강이거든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서 오르방출 넣어주면 이거 어떻게 막을 거냐고. 한 방 한 방이 진짜 묵직하고 그리고 잘 죽지도 않습니다. 이게 바로 클래식 모드의 최강 전략이 아닌가 싶은데 금비 세네만 조심하면 돼요.